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오 년 이월 이십육일 저희는 팀 아트지입니다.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퍼포먼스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많은 퍼포먼스들 중에서 에이아이 퍼포먼스라는 퍼포먼스를 보여드릴 건데요. 에이아이 퍼포먼스는 관객의 사연을 즉석에서 받아서 즉석에서 음악을 만들어서 저희가 즉흥적으로 춤을 보여드리는 그런 공연 컨텐츠라고 볼 수 있고요. 저희가 오늘은 관객이 없는 관계로 제가 청춘 마이크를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저희 멤버들에게 청춘을 주제로 키워드를 하나씩 받아서 즉석에서 음악을 만들어서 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키워드는 은미 씨가 얘기해 주실까요?
어. 청춘하면 봄이 떠오릅니다. 봄으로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키워드 봄이고요. 두 번째 키워드는요?
저는 그럼 용기하겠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 용기고요. 마지막은
전 용기를 내고 나서의 실패를 느끼기 때문에 좌절로 하겠습니다.
어, 좌절까지 해서 세 가지 키워드를 받아봤고요. 저희가 제작한 에이아이 박스를 통해서 현재 실시간 음악이 만들어지고 있고, 음악이 만들어지는 시간 동안 저희 퍼포먼스의 강점을 간략하게 설명해드리자면, 저희 스트리트 댄스의 장점이 즉흥성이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즉흥성을 극대화해서 보여드릴 수 있는 퍼포먼스고, 저희 관객과의 소통을 통해서 관객분들에게 더 독특한 예술적 경험을 제공해드릴 수 있는 게 저희 퍼포먼스의 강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혹시 음악이 다 만들어졌을까요? 네, 음악이 바로 만들어졌다고 하니 저희의 퍼포먼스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보이지 않는 길 위에서 몇 번이고 난 넘어졌지만 조금씩 나아가 한 걸음 더 이 길의 끝에 내가 있을까. 차가운 바람에 주저앉아도 언젠간 봄은 올 테니까.
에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난 일어나 난 달려가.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두려움은 저 하늘에 던져. 오늘도 난 꿈을 향해 가. 다시 피어나는 봄처럼. 어제의 눈물이 나를 적셔도 오늘의 햇살이 날 비출 거야. 조금 늦어도 괜찮아. 멈추지 않는다면 돼. 차가운 바람에 주저앉아도 언젠간 봄은 올 테니까.
돌아갈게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난 일어나 난 달려가.
오, 시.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두려움은 저 하늘에 던져. 오늘도 난 꿈을 향해 가. 다시 피어나는 봄처럼. 수많은 실패 속에도 작은 희망을 안고서 나아갈 거야. 멈추지 않아. 이 순간만 살아있어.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두려움은 저 하늘에 던져. 오늘도 난 꿈을 향해 가. 다시 피어나는 봄처럼 또다시 찾아올 눈물에도 난, 난 멈추지 않아. 봄이 오는 소리를 들어봐. 우리의 시간은 지금이야.
이상으로 저희 팀 아트지의 퍼포먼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